100개의 시를 작성해 줘. 그러니까 4시간 동안 최대 100개의 메시지를 처리할 수 있는 제한이 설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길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6페이지까지의 문서를 그대로 GPT-4는 똘똘한 GPT-3 같은 경우에는 일 잘하는 약간 야생마 같은 무식한 일꾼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후 5시에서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수준 높은 창작 기법과 이를 통해 여러분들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함께 고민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후 5시입니다. 챗GPT4가 출시가 됐죠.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 일반적인 기능들을 좀 설명드렸다고 하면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로 챗GPT가 어떤 성능을 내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챗GPT 플러스에서 모델을 선택할 수가 있죠. 모델을 이렇게 눌러보시면 기존에는 디폴트 모델, 레거시 모델 두 개만 있었는데요. 지금은 GPT-4 모델이 이렇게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앞에 두 개는 3.5고요. 그 다음에 4 버전이 이렇게 추가가 된 겁니다. 3.5 버전의 경우에서는요, 스피드가 상당히 강점이다 라고 지금 왼쪽에 보면 특징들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과거에 올렸던 영상에서 보시면 이 레거시 모델은요, 예전 모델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previous라고 돼 있죠. Previous 모델, 예전 모델이고요. 디폴트 모델은 이제 최적화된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최적화되는 상황에서 통제 추가가 됐기 때문에 이전 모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보수적인 답변을 많이 하는데요. 예전 모델에서는 제한받기 전에 다양한 답변을 또 제공하는 것을 확인하는 영상을 올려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디폴트 모델 혹은 레거시 모델 둘 중에 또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GPT-4 모델이 이제 새롭게 출시가 됐고요. Plus subscriber, 구독자에게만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GPT-4를 이렇게 선택을 하면요. 여기 보면 4시간마다요, 100개의 메시지에 대한 캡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챗GPT4한테 한번 설명을 부탁하겠습니다. 복사를 하고요. 이 부분을 설명해 줘. 네, 답변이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4시간 동안 최대 100개의 메시지를 처리할 수 있는 제한이 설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는요, 공정한 이용 환경을 만들겠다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인지 사실 이해가 좀 안 됩니다. 서버가 용량이 딸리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한테 공정하게 이용 환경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런 제한이 지금 현재 GPT-4 모델에 있는 상황이고요.
오후 5시.
첫 번째로 테스트를 해보고 싶은 거는 100개의 시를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개의 시를 작성해 줘.
지금 보시면은 100개를 작성하는 것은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5개의 시를 작성한다고 합니다. 1, 2, 3, 5개 처리를 했고요. 시를 즐겁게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더 많은 시가 필요하다면 추가 요청을 해주세요. 여기에다가 계속 혹은 추가 이렇게 요청을 하면은 또 다른 5개를 제공을 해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까지 일단 이렇게 살펴보고요. GPT 모델을 바꾼 다음에 똑같은 질문 100개의 시를 작성하는 걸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채팅창을 만들면요, 모델을 또 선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왼쪽 부분에 채팅방을 하나를 만들었잖아요. 이거는 바로 채팅방 안에 있는 문맥, context를 이제 이해를 하고 이전의 대화를 고려해서 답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마다 모델을 세팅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모델을 이걸 작업할 때는 GPT-4를 활용을 했고요. 자, New Chat을 눌러서 새로운 모델을 하면은 모델을 선택하는 창부터 새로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폴트 GPT 3.5를 선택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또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를 100개 작성해 주세요. 자, 지금 제가 질문했는데요. 저는 인공지능 언어 모델인 챗GPT이며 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깨를 작성하는 것은 매우 많은 작업이므로 시간과 에너지를 많이 소비할 것입니다. 이에 따라 몇 가지 예시 시를 작성하겠습니다 하면서 지금 17번째 쓰다가 말았는데요. 자까지 끝냈습니다. 여기서 이거는 계속 이렇게 누르면 계속 작성을 하긴 하는데요. 아까 GPT-4하고는 좀 다른 양상이죠. 계속 하면은 쭉 속도가 아주 빠릅니다, 여러분. 속도가 상당히 빠른데요. 이전 GPT-3하고 비교했을 때는 속도 차이가 좀 있네요. 하지만 그 시를 쓰는 퀄리티는 GPT-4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제가 계속을 누르게 하는 작업을 계속 하고 있는데요. 이런 작업은 사실 처음 쓰시는 분들은 좀 어색할 수가 있습니다. 왜 갑자기 No 하다가 끝났지? 이렇게 처음 쓰시는 분들은 이게 에러인가? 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GPT-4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시의 양을 미리 산정을 해서 5개를 작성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친절하게 설명을 하고요. 다 끝나면 그냥 중간에 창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5개의 시를 읽어줘서 추가 요청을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좀 더 사람답게 이제 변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아무튼 이 시 작성 테스트에서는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GPT-4는 똘똘한 GPT-3 같은 경우에는 일 잘하는 약간 야생마 같은 무식한 일꾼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1번부터 지금 30번까지 썼는데요. 약간 내용은 조금 평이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열심히 지금 쓰긴 쓰는데 체력이 좀 딸려서 이렇게 쓰다가 정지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야생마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무튼 GPT-4가 좀 더 사람답게 반응을 했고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문장을 분석하는 테스트를 좀 해보겠습니다. GPT 3.5에서는 어느 정도 양을 분석해서 정리를 하는지, 그리고 GPT-4에서는 어느 정도 정리하는지를 테스트를 해볼게요. 제가 테스트용으로 지금 가지고 온 원문은요, 스티브 잡스가 2005년도에 스탠포드에서 졸업식 연설을 한 원문입니다. 총 지금 보시면은 1페이지 정도의 분량이고요. 글자 수가 얼마인가요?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요, 글자 수가 18,000자, 공백을 포함해서 그렇고, 낱말수는 3,700개라고 합니다. 이 문서를 통으로 한번 카피해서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영어랑 한글이랑 섞인 문장이고요. 먼저 GPT 3.5 모델입니다. 지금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있습니다. 자, 고맙습니다까지. 자, 여기 보면 the message 너무 길다, 좀 짧게 해서 집어넣어라 라고 이제 에러 메시지가 떴고요. 자, GPT-4로 가겠습니다. GPT-4에다가 똑같은 걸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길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6페이지까지의 문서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GPT 3.5 모델입니다. 6페이지까지 분량이고요. 자, 이번에도 에러가 났고요. 이것도 너무 길다고 하네요. 예상은 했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3페이지까지만 해서 넣어보겠습니다. 자, 3페이지까지 해서 3.5 버전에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프롬프트도 넣지 않고 그대로 복사해서 집어넣었고요. 지금 결과로 보시면은 정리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문장을 쓰다가 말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계속 이렇게 하면은 다시 얘기를 써주고 있네요. 네. 자, 스탑하고요. GPT-4에서 똑같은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카피해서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속도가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오, 지금 보면은요, 챗GPT 3.5에서는요, 지금 입력한 문장을 영어 한글이 섞인 거를 그대로 rephrase를 하고 있습니다. rephrase를 하고 여기 보시면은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이 글을 그대로 좀 정리를 해서 재작성을 하고 있고요. 지금 GPT-4에서는요, 이 영어와 한글이 섞인 거를 모두 이해를 한 다음에 이렇게 두 paragraph로 아주 명확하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속도는 좀 느립니다. 예, 속도는 느리지만 훨씬 더 분석을 잘해서 자연스러운 문장으로 만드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GPT 3.5 모델과 GPT-4 모델을 비교를 해드렸습니다. GPT-4가 출시되면서 거기서는 비교를 했는데 영어로 짧게 짧게 그 강점만 비교를 했기 때문에 제가 좀 더 현실적인 관점에서 비교를 해드렸고요. 지금 보면은 스피드가 느리다는 게 확연히 차이가 났고요. 하지만 reasoning 능력과 conciseness, 그러니까 요약 정리 능력이 아주 뛰어난 것 같습니다. 디폴트 모델은요, 스피드는 뛰어나지만 그걸 추론하고 정리하는 능력은 떨어지는 게 확연히 차이가 보였습니다. 오후 5시에서 코딩 관련해서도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